11일 서울대는 물리천문학부 우베 피셔 교수와 최석영 연구원이 보스, 아이슈타인 응축제를 이용해 인플레이션 이론이 맞는지 실험으로 검증하는 방법이 담긴 논문을 발표했다고 밝혔다. 인플레이션 이론이란 우주가 처음에는 천천히 커지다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 어느 순간 빛보다 빠르게 급팽창한 뒤 다시 느리게 확장했다는 이론이다. 은하와 은하단 등 우주의 거대 구조 형성 과정을 설명할 때 사용한다. 인플레이션 이론은 우주의 탄생을 설명하는 빅뱅 이론으로 해결하지 못한 부분을 보완하면서 빅뱅 이론을 성숙시켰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하지만 인플레이션 이론이 설득력을 얻으려면 현대 물리학이 정의한 가장 작은 영역, 플랑크, 보다 더 작은 곳에서 시작했다고 볼 수밖에 없었다. 때문에 지금까지 인플레이션 이론은 검증이 어렵다는 맹점을 갖고 있었다. 이에 피셔 교수와 최 연구원은 쌍극자 모멘트를 가진 원자나 분자로 이뤄진 극저온 양자 기체를 절대 온도 0도까지 냉각시켜 얻는 보스, 아인슈타인 응축제로 인플레이션 이론의 결과를 실험으로 확인하는 방법을 제시했다. 또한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이를 확인했다. 즉, 현재 물리학 이론이 실험적으로 설명하지 못하는 인플레이션 이론과 인플레이션 현상 이후를 설명할 수 있는 실험 방법을 제시한 것이다. 피셔 교수는 초기 우주에 관한 연구는 지금껏 실험과 거리가 먼 이론적인 분야였다고 말했다. 이어 한편 피셔 교수와 최 연구원이 발표한 해당 논문은 물리학에서 권위 있는 학술지로 꼽히는 Physical Review Letter, Physical Review Letters에 실렸다. 황규정 기자 큐종의 insight.co.kr.